E220에 안드로이드 오토 카이원 장착했습니다. 12.3인치로 장착을 했고요. 지금 보신 것처럼 한쪽에서는 유튜브, 한쪽에서는 아이나비 지도, 티맵, 카카오내비 모든 걸 PIP 기능으로 쓸 수 있고요. 후진 누르시면 후방 카메라까지도 깔끔하게 작업을 완료해 놨습니다. 그래서 바나나 핸들 돌리면 조향각도 움직일 수 있도록 작업을 해놨고요. 감지기 표시나 이런 것도 다 납니다. 그 다음에 후진 빼면은 한쪽에서는 유튜브, 한쪽에서는 아이나비 지도를 동시에 쓸 수가 있고요. 공조기 표시도 이런 식으로 공조기 표시도 나오게 캔버스 작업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크게 보고 싶으시면 이런 식으로 12.3인치로 볼 수도 있고요. 이 상태에서 다른 거 틀으면 다른 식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순정에서도 소리가 깔끔하게 나오게 작업을 완료해 놨습니다. 안드로이드가 필요하시거나 안드로이드 장착하시고 싶으시면 연락 주십시오. 안드로이드는 이과장이었습니다. 들어가십시오.